혹시 여러분의 고양이 엠비티아이가 뭔지 아세요? 물론 고양이가 엠비티아이 검사를 할 순 없겠죠. 하지만 집사라면 알 겁니다. 고양이마다 확실히 성격이 다르다는 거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완전 재미로 보는 고양이 엠비티아이 유형 분석. 아이에스티제이형 루틴 집착 고양이. 밥 시간 일 분만 늦어도 째려봅니다. 화장실 위치 바꾸면 항해 야옹. 아이엔에프피형 감성 충만 고양이. 혼자 창가에 앉아 빗소리 듣고 해질녘엔 먼 산 바라봅니다. 뭘 생각하는 건지 알 수 없어요. 이에스티피형 새벽 레이서 고양이. 밤 열한 시까지 죽은 듯 자다가 새벽 세 시 갑자기 전력 질주. 커튼 타고 올라가고 소파 뒤집습니다. 아이엔티제이형 관찰자 고양이. 높은 곳에서 집사를 내려다봅니다. 저 인간 오늘도 어리석군. 이런 표정. 이에스에프제이형 집사 러버 고양이. 집사 없으면 밥도 안 먹어요. 화장실 갈 때도 따라오고 샤워할 때도 문 앞에서 대기. 이거 우리 집 고양이 아니에요? 저희 집은 완전 이에스티피예요. 매일 새벽 운동에 여는 중입니다. 집사라면 최소 한 개는 해당될 겁니다. 아니, 여러 개 섞여 있을 수도 있죠. 여러분 고양이는 어떤 유형인 것 같나요? 댓글로 엠비티아이 남겨주세요.